마당에 또 지금 전국이 또 이렇게 어수선하고 국정 전반에 걸쳐서 혼란스러운 이런 판에 우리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따져가면서 처리해야 할 한일 간의 문제를 졸속하게 그것도 은밀하게 추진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정부가 이러한 태도를 견지하고 외교정책을 졸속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렇게 어지러워졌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최순실 게이트라고 하는 그 사건이 표면화됨으로 인해서 폭발적으로 전 국민의 분노가 치솟고 있는 이 마당에 정부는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즉시 퇴진해야 하고 퇴진함으로 인해서 그가 취하고 있는 모든 정책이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박근혜 정권이 있는 한 또 그 정권에 의해서 시행되는 모든 것이 정말 우리 국민의 또 우리 한반도 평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을 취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즉각 협정 추진을 중단하고 전면적으로 무효화시키기를 촉구하는 바입니다. 우리 국민 모두 다 함께 일어나서 이 정보보호협정 체결을 저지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일에 모든 국민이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제가 마음이 급해서 참석하신 분들 그 소개를 미처 못 드렸습니다. 지금 참석하신 분들 소개를 간단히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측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전 여성부 장관이신 지은희 선생님 오셨습니다. 그 다음은 평화나비 네트워크 임수정 대표님이시죠. 예. 그 다음에 참여연대 정강자 대표님입니다. 그리고 대표 인사말 해주신 두 분 이부영 선생님, 이창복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 옆은 민변의 하주희 변호사님이십니다. 그리고 민주화를 위한 전국교수협의회 송주명 상임의장님 오셨습니다. 범민연의 이규재 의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여성 독립운동 단체 대표를 맡고 계시는 김희선 통일맞이 이사님 오셨습니다. 그 옆에 선생님은 제가 잘 몰랐어요. 좀 직접 예.
평화재향군인회 박용현입니다.
아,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우리 뒤에 김서진 개성공단 기억협의회 이사님이십니다. 그리고 이혜령 예수수도회 수녀님 계셨습니다. 그리고 육아협의, 민가협의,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이름이 갑자기 요즘 머리가 나빠져서 직접 좀 소개.
민가협의 조순금입니다.
예, 계속 직접 좀 이렇게 소개, 예, 예, 부탁드립니다.
한국연예 부의장 노수입니다.
예.
민주화운동연합회 권호창입니다.
한국전쟁유족회 조동문입니다.
민중연합당 공동대표 정태영입니다.
예, 한국노총의 대본부장 권재석입니다.
서울미 사무처장 한창무입니다.
서구군의 공동의장 정혜열입니다.
평화대한국민회 대표 최상국입니다.
예, 그리고 지금 앞에 나오시진 않았지만 평화를 만드는 여성의 김성훈 이사장님 저기 계시는 것 같고요. 예. 제가 뭐 이렇게 눈에 안 보여서 소개를 못 드리는 분들은 양해를 해주시고 소개는 이걸로 마치고 다음 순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민주화를 위한 민변의 미국 문제 위원장을 맡고 계신 하주희 변호사께서 한민구 국방장관 문제와 관련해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하주희 변호사입니다. 그 취지와 관련해서는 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 시국에 도대체 무슨 권한으로 국방부가 이것을 국민들에게 단 한마디도 묻지 않고 이것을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도저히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도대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와 관련해서 명확히 정리하여서 국민의 이름으로 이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2012년에 협정문 보시면 알겠지만 도대체 이걸 왜 하는지에 대해서 우선 국가는 명확히 밝혀야 됩니다. 2012년 협정문은 매우 일반적으로 적혀 있는 것 같지만 되게 재밌게도 그 정본이 영어입니다. 한국이랑 일본이 체결하는데 한글도 아니고 일어도 아니고 영어도 아니고 셋이 같이 쓰면 또 모르죠. 세 개 다 정본이면 모르는데 유일하게 영어만 정본입니다. 그리고 이 번역본인 한국말로 이제 법제처에 의뢰도 맡기고 막 그랬었죠. 그건 아무 의미가 없는 행위죠. 정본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것처럼 한일 군사정보협정의 의도가 명확한 것 같습니다. 2012년에 그게 좌절되고 난 이후에 2013년 미국 의회 보고서들은 모두 이걸로 인해서 MD를 완성할 수 있는 한 축이 형성이 안 됐다라는 보고서를 엄청나게 내놓습니다. 그것은 한국에서도 그런 보고서가 역시 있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clears throat> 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그리고 군사비밀보호협정 이것은 단순히 정보를 교환하는 이런 차원의 것이 아니고 선생님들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동북아시아에서 한미일의 이 구도를 형성하면서 이 안보의 질서를 바꾸는 이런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어떤 개인의 독단이나 국민들에게 묻지 않고 이거를 처리할 수가 없는 차원의 문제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독립유공자들이란지 일제시대 피해자들이 여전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일방적으로 추진하는 것에 대해서 무언가 국민들이 이에 대해서 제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저희가 고발장을 작성하고 고발을 할 예정입니다. 우선 한민구 국방장관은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3.1운동의 정신을 계승한다고 헌법 전문에 나와 있는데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서 지금 자위대의 한반도 진입, 그것을 구조화시켜주는 것을 체결하겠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헌법 전문의 위반이고, 말씀드렸듯이 이 동북아의 안보 질서의 구조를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평화를 지향하는 우리 헌법 전문에도 헌법 전문과 헌법 5조에도 위배되는 행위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안보라든지 주권이라든지 이런 문제와 모두 관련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국회의 동의를 반드시 받아야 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국회의 동의를 받지 않고 일방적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 역시 국회 동의권을 침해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법 위헌한 행위라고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한민국 국방장관은 지금 현재 특히 국정농단 사태에서 누가 권한을 위임했는지 위임을 받았는지 그것도 알 수 없는 상태에서 아무런 권한 없이 국민의 권리 의무와 관련한 행위를 권한 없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문제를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하고자 하고 현재 지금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고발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17일에 해임 건의안을 국회에서 발의한다 이렇게 했었지만 어쨌든 국민의 이름으로 이것을 철저하게 한민구의 책임을 묻는 그런 고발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많이 참여해 주시고 그 고발을 하는 장소에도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한민국 국방장관이 명백하게 직권을 남용하고 있고 국회 권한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이런 마당에 지금 현재 야3당이 한민국 국방장관 해임 건의안을 내는 것은 너무나 한가한 얘기라고 저희들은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오늘 여기 참석하신 분들은 모두 함께 한민국 국방장관을 국민의 뜻을 거스르고 매국의 행위를 하고 그것도 심지어 법을 어겨서 직권을 남용하고 있다는 점에 모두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하고 민변의 고발에 다 함께 해주시는 걸로 이렇게 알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모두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러면 한 번 더 구호를 외치고 우리 송주명 교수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한일 정보 군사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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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민국 국방장관을 고발한다. 고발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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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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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기자들의 요청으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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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민주화를 위한 교수협의회 송주명 상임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민교협의 송주명입니다. 지금 대단히 국가 전체가 혼란스럽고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또 한 가지 사실을 보면서 대단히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언뜻 보면은 대단히 생소해 보입니다. 그런데 아베 정부하고 이 협정을 체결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좀 뜯어보면은 이것 자체야말로 대단히 매국적이고 망국적이고 우리가 지난번에 위안부 밀실 야합을 했듯이 이 두 번째 야합이 추진되고 있음에 놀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베 우익 정권은 왜 이렇게 우리 대한민국의 정부는 약한지, 물론 지금 현재 우리 대통령이라는 사람 이미 탄핵되었고 직무정지 되었습니다마는 실질적으로요. 대단히 사실은 요게 커다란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일본에서 우익 정권이 지속되고 국가주의 정권이 지속되고 전쟁 가능한 정권이 계속된다는 것은 곧바로 우리 한반도에 대한 치명적인 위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점에서 군사정보보호협정은 일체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까 좀 말씀에서 나왔지만은 사실은 한국과 일본 사이는 동맹도 뭣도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과 일본을 동맹관계로 엮어주는 것이 이번에 군사정보보호협정입니다. 그걸 통해서 뭘 하려고 하느냐? 한미일 삼각관계를 만들려고 그런다. 이제 이런 말씀인데요. 그래서 이 문제는 사실 지난번에 박근혜 정권이 추진해왔던 사드 배치 문제하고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드 배치, 그 다음 단계 동북아시아의 MD 시스템, 이 동북아 MD를 주축으로 하는 한미일 간의 MD 동맹을 현실적으로 완성하려고 하는 것이 이번에 한일 간의 군사정보보호협정입니다. 이렇게 한미일 간의 MD 동맹이 형성되게 되면은 이제는 이 동아시아 국제질서가 지금까지와는 완벽히 다른 모습으로 변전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대단히 대립되는 크게 두 개의 동맹에 의해서 한반도의 운명, 동북아시아 운명이 좌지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대결 국면으로 접어드는 것이죠. 최근에 북핵 문제를 중심으로 해서 남한에서는 이미 선제 공격이라든지 타겟을 중심으로 하는 이러한 공격 시스템을 중심으로 해서 한미 간에 대단히 체계적인 훈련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한미 간의 군사일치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더 나아가면 이제는 한미일 간의 3국 간의 군사일치화가 추진될 것입니다. 자, 이 지점에서 우리는 왜 우리 국민들이 우리 국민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이런 군사동맹으로 끌려 들어가야 되는지 하는 것들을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게다가 더욱더 위험한 것은 이미 일본에는 아베 우익 정권, 사실은 파시스트 정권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도시 앞을 가늠할 수 없는 새로운 파시스트 정권인 트럼프 정권이 수립됩니다. 이 두 개의 미일 간의 신파시스트 정권이 야합하고 최악의 상황으로 조합된다고 했을 때 동북아시아는 그야말로 끝없는 위험의 나락, 그야말로 생명 파괴의 나락으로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에서 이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 사드 이런 부분들을 추진하려고 하는 박근혜 정권이 국민들한테 어떤 의미를 갖는가 하는 것은 더욱더 분명합니다. 박근혜 정권 지금 현재 국민의 공복이 아니다. 이 사람들은 국민을 지켜주고 국민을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공복이 아니다라는 것들이 분명히 됐고, 도리어 지금까지 해온 것들을 종합해 보았을 때에 공복이 아니라 국민의 적으로 전락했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국민들이 공분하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바로 이 한일 군사협정의 체결, 사드, 한미일 MD동맹의 문제도 결국은 국민들을 평화와 안전, 안정의 이 상황으로 보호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들을 전쟁과 위기와 위험과 죽음으로 몰아넣는 그러한 상황들을 만들어낸다는 점에서 박근혜 정권이 다시 한번 국민의 적이라는 것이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측면에서 박근혜 정권은, 박근혜 대통령은 더 이상 제자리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맥락에서 국민들의 비판의 초점에 있는 이 현 정부도 이와 같이 중요한 국정행위에 대해서 당장 그만두기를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새롭게 국민의 의지를 반영하고 국민의 행복을 보장할 수 있는 새로운 민주공화국, 새로운 권력하에서 전반적으로 중요한 외교관계라든지 국방정책이 다시 수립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박수 칠 때는 마음껏 쳐주시기 바랍니다. 한 번 더 쳐주십시오. 예. 얼마 전 미국의 우리 합참 사령관이 앞으로 8개월 쯤 안에 사드 배치를 완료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완성하겠다고. 그리고 얼마 뒤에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속전속결로 즉각 체결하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박근혜 정부가 국정 운영의 동력을 상실한 결과가 미국이 한미 동맹 문제에서 일방주의를 더 강화하는 거고, 일본은 이 기회를 틈타서 자위대 해외 진출과 관련한 최대 관문인 한반도와의 군사정보보호협정 문제를 이 기회를 틈타서 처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평화적이고 민주적인 정상적인 국정 운영 체제가 빨리 들어서지 않는 한 주변 강대국들의 일방주의에 끝없이 앞으로도 계속 끌려갈 거라고 하는 점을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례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반대뿐만 아니라 새로운 민주적이고 평화를 지향하는 국정운영 체제를 빨리 만들어내는데도 우리가 힘을 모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이 뜻과 마음을 모으는 결의문 낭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참여연대 정강자 대표님과 임수정 평화나비 전국 대표님께서 두 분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반대 시민사회 시국선언문. 한일 군사정보협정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우리는 박근혜 정부의 독단적이고 반민주, 반평화적인 한일 군사보호협정 체결을 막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다. 한일 양국 정부는 11월 1일 도쿄에서 1차 협의, 9일 서울에서 2차 협의한 데 이어 14일 도쿄에서 3차 협의를 진행하고 가서명했다. 박근혜 정부는 이번 달 내 협정 체결을 목표로 이미 법제처 심사까지 의뢰한 상황이다. 우리는 정부의 이러한 행태를 강력히 규탄하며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추진을 즉각 중단할 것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이다. 우리는 비민주적이고 불투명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추진 과정에 강력히 항의한다. 우리가 기억하듯이 이 협정은 2012년 이명박 정부가 밀실에서 추진하여 가서명까지 했다가 전 국민적인 반대 여론에 부딪혀 무산되었던 협정이다. 다시 체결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다. 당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에 대한 찬반을 떠나 주권자인 국민과 대의기구인 국회의 의견을 묻지 않고 협정 체결을 추진하는 것은 민심의 분노를 일으킬 것이다. 일으키고 있다. 이번에도 반민주적인 형태가 그대로, 아니 더 심각하게 재현되고 있다. 주무부처인 국방부는 얼마 전까지 여건이 성숙되어야 협정 체결을 추진할 수 있다며 국민적 공감대 형성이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보였다. 그러나 박근혜 정부는 여건 마련은 고사하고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려는 어떤 노력도 하지 않는 채 마치 군사작전 하듯이 협정 추진을 해버리고 말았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로 온 국민이 충격과 분노에 휩싸인 이 상황에서 강행되고 있다. 지난 11월 12일 100만 촛불이 보여주었듯이 대다수 국민은 대통령의 즉각적인 퇴진을 요구하고 있다. 국민이 부여한 헌법상의 책무를 스스로 부정하고 최소한의 신뢰마저 저버린 박근혜 정부는 이미 한일 군사 정보보호협정을 추진할 자격을 상실했다. 역설적으로 이번 협정 추진은 박근혜 대통령이 내치뿐만 아니라 외치에서 손을 떼어야 한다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한일 군사 보호협정의 해약을 심각하게 우려한다. 1년 전 박근혜 정부는 졸속적인 위안부 합의를 통해 우경화와 역사 왜곡을 일삼는 아베 신조 정권에 면죄부를 주고 말았다. 이를 바로잡지 못할 망정, 이번에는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을 통해 일본의 재무장과 집단적 자위권 행사의 날개를 또 달아주려고 하고 있다. 일본 제국주의 가장 큰 피해자인 우리 국민은 박근혜 정부가 일본 우파의 망동에 부화내동하는 모습을 절대로 절대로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은 이미 꿈틀거리고 있는 동북아 신냉전을 재촉할 것이다. 한국은 미일 동맹의 명시적인 적대국인 북한, 전략적인 경쟁자인 중국과 러시아에 가장 인접한 국가다. 미일 동맹이 한국을 자신의 군사 전략에 편입시키려 해온 지정학적 요인도 바로 여기에 있다. 한국을 최전방 척후병으로 만들면 전략적인 이점이 크다고 보기 때문이다. 2014년 한미일 군사 정보공유 약정 체결과 올해 7월 사드 한국 배치 결정도 이러한 맥락에서 나온 것이다. 이러한 남북 삼각동맹의 결속은 북, 중, 러 북방 삼각동맹의 결속을 야기할 우려가 대단히 크다. 그 결과는 동북아 신냉전과 군비 경쟁 격화이며 한반도 평화의 영구적인 상실이다. 냉전 시대의 최대 피해자였던 우리 국민은 이러한 신냉전의 출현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다. 일각에서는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고도화된 만큼 실용주의 차원에서 일본과의 군사협력이 필요하다고 주장한다. 하지만 한미일 삼국 미사일 방어체계 구축을 위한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한국의 안전보장에 결코 기여할 수 없다. 2013년 6월 미국 의회조사국이 발간한 보고서 역시 기술적 측면에서 볼 때 한국은 북한과 너무 가까워 미사일이 저고도로 수분 내 날아오기 때문에 3국 MD 공조로 이득을 기대하기 어렵다고 분석하고 있다. 휴전선을 맞대고 있는 우리의 현실을 고려하면 당연한 지적이다. 북핵 고도화를 차단하는 길은 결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과 같은 군사적 대응책에 있지 않다. 이건 실패한 정책의 확대 재생산일 뿐이다. 한반도의 냉전과 열전의 위험 사이에 가둬두는 자해적인 조치일 뿐이다. 동북아 신냉전을 기후가 아닌 현실로 만들고 있는 인류 공동체의 복지와 번영을 위해 쓰여야 할 소중한 자원을 군비 경쟁으로 낭비하게 할 뿐이다. 한일 협력과 한미 협력은 결코 이런 방향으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 협력의 목표는 평화 증진에 두어야 하며 그 방식은 바로 실종된 외교를 되찾는 데 두어야 한다. 8년 가까이 중단된 육자회담을 조속히 재개하고 끝모를 추락을 거듭하고 있는 남북관계, 북미관계, 북일관계도 풀어야 한다. 하지만 박근혜 정부는 그럴 의지도 능력도 없다는 것이 이미 충분히 입증되었다. 내치는 물론이고 외치에서도 비선실세의 어두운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다는 것이 하나둘씩 확인되고 있다. 이 와중에 박근혜 정부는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마저 강행하려 한다. 우리는 결단코 이러한 역사적 퇴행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대통령으로서 자질, 자격, 자세가 없고 문제의 심각성을 자각할 능력마저 상실한 정권에게 우리의 미래를 맡겨둘 수 없기 때문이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2016년 11월 16일 한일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반대 시민사회 시국선언 참가자 일동.
네. 그럼 오늘 기자회견을 마치는 마무리를 오늘 우리의 요구를 외치는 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일어서시죠. 예, 피켓을 들어주시고요. 그래서 피켓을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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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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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체결 추진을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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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기자 여러분들, 언론의 적극적인 보도 부탁드리면서 오늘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